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노동조합법에 대해서 같이 논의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 강의 근로기준법을 들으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우리 강의는 이 PDF 파일이 이미 제공되어 있고 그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강의로 쭉 설명을 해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제 강의를 쭉 들으신다면 제가 이렇게 PDF 파일을 보자고 할 때 잠깐 보시면 되고 대부분의 경우는 제 강의만 쭉 들으셔도 아마 정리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제1강 노동조합의 이 설립과 운영에 대해서 같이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의 노동조합이 5,000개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강의 들으시는 분 중에 많은 분들은 이미 노동조합에 가입하셔서 활동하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이 노동조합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데 대해서부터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시죠. 우리 노동조합법 2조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 교재 1페이지에 보시면 근로자가 주체가 되어 자주적으로 단결하여 근로조건의 유지, 개선, 기타 근로자의 경제적, 사회적 지위의 향상을 도모함을 목적으로 조직하는 단체 또는 그 연합단체를 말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조항에서 우리는 이 노동조합의 두 가지 특징을 보실 수 있죠. 첫 번째 하나는 자주성이라는 것, 자주적 단체라는 점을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의 특징은 목적과 관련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조는 이 자주성이 완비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그 목적이 정당할 때 노동조합으로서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기 자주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근로자가 주체가 된다. 근로자가 주체가 된다라고 하는 요점이 바로 이 자주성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 노조법에서는 자주성이 없는 경우를 세 가지로 들고 있죠. 자주성이 없는 경우 세 가지. 첫 번째, 근로자가 아닌 자. 근로자가 아닌 자가 가입하는 경우. 그 다음에 사용자의 이익 대표자가 가입하는 경우. 그 다음에 노조의 경비, 노조의 운영비를 사용자로부터 지원받는 경우. 예. 이런 세 가지 경우의 노조라면 이것은 자주성이 없는 노조라고 보아서 그것을 노동조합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법에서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근로자가 아닌 자라고 하는 건 무슨 뜻입니까? 바로 이 근로자로서의 지위, 즉 노무를 제공하고 임금을 지급받겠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지 않는 사람들이 만약 노동조합에 가입하거나 관여한다면 그것은 노동조합으로서의 자주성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정치가라든가 종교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노동조합에 가입하거나 관여하는 것은 그것은 노조의 자주성을 해치는 행동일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근로자가 아닌 자라는 이 표현이 기업 내에서 어떻게 적용되는가 하는 점이 중요한데요. 우리 법에서는 이 근로자가 아닌 자라고 볼 수 있는 해고당한 근로자, 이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한 경우에는 그 사람을 근로자가 아닌 자로 보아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뜻인가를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한다고 했으니까 아마 이 근로자는 노동조합과 관련된 어떤 행동을 하다가 사용자로부터 해고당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걸 구제받으려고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한 것입니다. 그럼 이런 경우 그 사람이 근로자가 아니라는 이유, 그 기업의 근로자가 아니라는 이유 때문에 노조활동을 못한다고 하면 이것은 우리 헌법이 보장하는 단결권을 침해하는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 그 사람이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결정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 노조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그를 근로자가 아닌 자로 보아서는 안 된다. 즉 근로자의 지위를 인정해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이 경우 해고당했지만 노조 활동을 계속할 수 있는 이 근로자는 일반적인 근로자, 즉 노무를 제공하고 임금을 지급받는 그런 의미에서의 근로자는 아니지만 적어도 노조 활동을 할 수 있는, 노조의 주체가 될 수 있는 의미에서의 근로자로서는 인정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바로 이러한 근로자가 아닌 자라 할지라도 때로 이 근로자의 지위를 인정해주는, 노조 활동을 할 수 있는 근로자의 지위를 인정해줄 수 있는 이런 경우가 바로 우리 기업별 노조 체제에서는 있을 수 있다는 점, 이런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용자의 이익대표자가 나와 있는데요. 이 사용자의 이익대표자는 사용자하고는 다릅니다. 사용자는 아니고 본래 근로자이긴 하지만 이분이 하는 일, 그 업무의 특성이 항상 사용자의 이익을 대표해야 되는 이런 경우를 말합니다. 뭐 비서를 생각해 보시면 금방 이분이 일하는 방식이 항상 사용자의 이익을 대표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비서가 근로자이긴 하지만 사용자의 이익 대표자이기 때문에 노동조합에 가입하게 되면 뭐 회사의 비밀이 이렇게 셀 수도 있는 거고, 또 이분이 노조원이면서 또 사용자 이익을 대표해야 되니까 자기의 역할에서 상당히 혼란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저런 이유 때문에 그런 사용자 이익 대표자가 노동조합에 가입하면 결국 노조의 자주성을 해칠 염려가 크다고 보아서 이들이 가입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운영비를 지원하는 문제. 그러니까 노조의 운영은 노조가 자주적으로 하려면 노조 스스로 재정을 부담해야 되는데 주로 사용자에게 의존을 하게 된다면 그런 노조도 자주성이 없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요한 요건, 근로자가 아닌 자가 가입하거나 사용자 이익 대표자가 가입하거나 경비의 대부분을 사용자로부터 지원받는 이런 경우라면 그것은 노동조합의 자주성이 없기 때문에 노동조합으로 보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노조의 목적이 문제죠. 만약에 노동조합이 근로조건의 향상이라는 본래의 목적, 근로조건의 향상이라고 하는 이 본래의 목적을 제쳐놓고 다른 목적을 주로 한다면 그것은 노동조합으로서 보호받을 의미는 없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법에서 말하는 복리라든가 공제 또는 수양과 같은 그런 목적으로 주로 노조활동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노동조합의 보호를 받을 수 없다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이 노조법에 보시면 주로 정치운동을 하는 경우에도 노동조합으로 볼 수 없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로라는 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치운동을 하는 것은 허용될 수 있지만 그러나 주로 그 목적으로 움직인다면 그것은 뭐 정당에 가까운 것이지 노동조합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목적에 있어서도 노동조합의 목적은 근로조건의 향상, 근로자의 경제적, 사회적 지위 향상, 이것이 본래의 목적이라는 점, 이 점을 우리 법은 분명하게 정해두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노조를 이제 이해하시게 되면 이 노동조합이 어떻게 설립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죠. 잘 아시다시피 노조 설립은 또 그 가입은 어디까지나 근로자들의 자유입니다. 자주성이라는 말에서도 나오지만 자유롭게 노조를 설립하고 가입하고 또 뭐 원한다면 탈퇴할 수도 있는 것이 우리 노동조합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동조합의 설립의 자유라고 하는 이것이 우리 한국에서는 2011년 7월 1일부터는 뭐 완벽하게 이제 허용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 이전에는 97년 법에서 복수노조라고 하는 것, 노조를 마음대로 설립할 수 있도록 하는 걸 허용은 했지만 부칙으로서 이렇게 제한을 해두었거든요. 그러다가 2011년 7월 1일 이후부터는 완전히 얼마든지 복수노조를 만들 수 있고 한 회사 안에 노조가 여러 개 있을 수도 있고 심지어 어떤 근로자가 자기가 원한다면 여러 군데의 노조에 이렇게 가입할 수도 있는 그런 설립의 자유, 가입의 자유, 이것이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조 설립이라고 하는 것이 우선 원칙적으로 자유로운 근로자의 기본권 중에 하나라는 점, 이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조가 설립하는 그 방식을 보시면요, 이 기업별 노조라고 하는 게 있죠. 예, 기업별 노조. 뭐 말 그대로 기업을 단위로 해가지고 그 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들만 가입할 수 있는 노조를 기업별 노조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산업별 노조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특정 산업, 예를 들면 뭐 금속 산업이라든가 의료 산업이라든가 뭐 언론 산업이라든가 이렇게 그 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이 모두 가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산업별 노조입니다. 세 번째는 지역별 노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지역에 종사하는, 지역에 사는 그런 근로자들을 중심으로 그 단위로 노조를 만들 때 지역별 노조라고 합니다. 이런 세 가지 유형의 조직 형태가 노조의 조직 형태로서는 뭐 기본적이라고 보겠는데, 우리 한국만 해도 이 기업별 노조가 그동안 주축을 이루었습니다만 최근에 이 산업별 노조가 상당히 활발하게 설립되고 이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경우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별 노조에서는 바로 그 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들만 그 노조에 가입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게 원칙이니까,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여기서 이제 해고당한 근로자는 만약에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한다면 근로자가 아닌 자로 해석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게 적용되는 겁니다. 그러나 산업별 노조는 이것은 한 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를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기업에 있는 그 같은 산업의 근로자들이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조항이 적용될 필요가 없다는 점이 우리 대법원 판례에서 나와 있습니다. 또 유의할 점은 실업자의 경우는 어떨까요? 실업자는 당연히 기업별 노조는 가입할 수 없겠죠. 그러나 산업별 노조나 지역별 노조는 한 기업을 단위로 만드는 노조는 아니니까 잠시 실업 중이라도 계속 취직을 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면 그런 사람도 근로자 입장에 있다고 보아서 이런 산업별 노조나 지역별 노조, 이게 일반적으로 초기업별 노조라고 하는데 이런 노조에 가입하는 것은 인정된다는 것이 판례의 태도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조 설립과 그리고 노조의 유형들을 잘 보셨고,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지는 단위 노조라고 하는 이 노조들이, 이 단위 노조라고 하는 이 노조들이 나중에 이렇게 뭉쳐서 합쳐서 상급단체로서의 어떤 연맹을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이 연맹 요것을 이제 상급단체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이런 단위 노조가 이 연맹을 구성하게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단위 노조의 중요한 특징은 기업별 노조든 산업별 노조든 지역별 노조든 이것은 근로자 개인이 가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걸 단위 노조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연맹을 만드는 이 단위 노조가 가입한다는 말은 이 노조 자체가 가입하는 겁니다. 노조 자체가 연맹에 가입해서 연맹을 만드는 거니까 이것이 단위 노조하고의 의미가 다릅니다. 잘 보시면 여기는 근로자 개인이 가입한다. 네, 그래서 그걸 단위 노조라고 하고, 여기 연맹은 노조 단위로 가입을 하는 것, 조직하는 것, 그것을 말한다는 점, 요걸 잘 구별하시면 앞으로 노조의 형태에 대해서 이렇게 배우시게 될 때, 또 어떤 자료를 읽으시게 될 때 혼란은 생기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노동조합이 어떻게 운영되는가를 보시면요. 노동조합의 운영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작동하는 것은 그 조직의 원리상 당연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동조합에 어떤 기관들이 있는가 하는 것을 좀 보셔야 되겠는데요. 첫 번째, 노조의 의결기관이 있습니다. 노조의 의결기관. 그 다음에 두 번째, 노조의 집행기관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감사기관이 있습니다. 마치 삼권분립의 원리처럼 그렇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 민주주의 시대에는 뭐 어느 조직이든 이렇게 삼권분립 형태로 가는 것이 뭐 일반적이라고 보겠죠. 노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의결기관으로서의 총회가 있을 것이고, 이 총회는 근로자 노조원 전체가 이렇게 모이는 그러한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 기관인데, 이게 이제 노조가 크면 한꺼번에 다 모이기가 곤란하니까 이 총회를 가름하는 대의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총회나 대의원회나 이 노조의 의결기관이다 하는 점을 알아두시고, 원칙적으로는 이 총회가 노동조합에 있어서 최고 의결기관이라는 점, 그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의원회를 이제 두는 경우에는 이 대의원이라는 분들을 선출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대의원들은 그 어떤 단위 단위마다 이렇게 뽑아서 근로자들을 대표해서 의결에 참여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큰 기업에 가보면 이제 대의원이 마치 그 현장에서의 어떤 간부처럼 이렇게 활약하는 경우도 볼 수는 있습니다만, 원칙적으로 노조 대의원은 의결기관의 일원이지 사실은 어떤 라인상의 어떤 집행기관은 아니었다는 점, 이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조에서 의결기관의 의결사항들을 집행해주는 집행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 노조법에서는 임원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임원이냐 아니냐 하는 것을 어떻게 판단하느냐, 노조 규약이라고 하는 노동조합의 헌법이죠. 노동조합 스스로가 만드는 이 노조 규약이라고 하는 이 규정에서 정하는 임원, 이 사람들이 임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위원장, 사무총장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보통 그 임원으로서 노조 규약에 규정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밖에도 보면 뭐 무슨 부장, 무슨 국장 이런 식의 여러 가지 그 집행하는 간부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임원은 아니고 노조 규약에서 말하는 그 노조의 집행기관, 그 집행기관을 보조해주는 하부기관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 전체 분들을 이제 뭉쳐서 부를 때 이제 집행부라는 표현을 쓰기는 합니다만, 사실은 노동조합법상 이 집행부는 노동조합법상 이 말은 나오진 않고 바로 요 임원이라는 요 직책에 들어가는 사람들만 이것이 이제 집행기관으로서 인정된다는 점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노조규약에서 임원으로 정해진, 즉 노조법상 집행기관이 되는 분들은 반드시 그 선출이나 해임을 총회에서 해야 됩니다. 선출이나 해임을 총회에서 하는 경우에만 그들이 임원으로서의 지위를 인정받을 수 있고, 나머지 간부들은 보통 그 임원으로 되신 분들이 이렇게 또 지명을 한다거나 임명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니까 그것은 노조법상의 집행기관하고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갖고 있다는 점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감사기관이 있겠죠. 그래서 회계감사원이라는 명칭으로 노조의 이 기관이 하나 있는데 이건 반드시 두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6개월에 한 번씩은 노조의 회계를 정리해서 반드시 이제 공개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기관이 서로 자기 역할을 잘함으로써 마치 그 삼권 분립에 의해서 민주적 제도가 잘 돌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노조가 민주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실 점은 노조는 집행기관에 의해서 움직이는다기보다는 사실은 이 총회 최고 의결기관에서 결정한 사항들이 그것이 바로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진행되는 단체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노동조합은 민주주의의 아주 멋진 훈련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 민주주의를 시행한다는 게 상당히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게 현대 정치의 현실인데, 이 노동조합 내에서 우리 조합원들이 스스로 자기의 어떤 의사표시를 하고 권리를 행사하고 자기의 대표를 뽑고 하는 이런 과정들이 잘 진행된다면 그야말로 민주주의를 실천하고 훈련받을 수 있는 아주 멋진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노동조합의 운영을 우리가 살펴보면 노조와 관련된 몇 가지 중요한 그 논점들을 좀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방금 우리가 임원과 관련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렇게 받아보면 노조의 임원이라고 하는 분들이 잘 보시면은 근로는 제공하지 않고 노조 활동만 하는 이런 경우를 종종 보시죠. 바로 그것입니다. 근로는 제공하는 것이 사용자로부터 면제받아서 오직 노조 활동만 전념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노조 전임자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사실 이 노조 전임자가 아주 유능하고 희생적인 이런 분들이 있다면 이분들이 주로 이제 노조 임원으로서 노조 일을 많이 하시니까 아주 그 노조는 활성화되고 힘 있는 그런 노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때때로 이제 어떤 노조 전임자들은 자기가 그 근무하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다 하는 이런 특권을 너무 이제 지나치게 누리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에 조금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 이 노조 전임자들에게 노무 제공은 면해주면서 노무 제공은 면제해주고 그 다음에 노조 활동만 전념하게 하면서 여기 이제 중요한 특징이 사용자가 임금을 지급했습니다. 사용자가 임금을 지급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좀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실정은 그동안 이 기업별 노조였기 때문에 노조가 특별히 어떤 그 재정을 부담할 수 있는, 재정을 많이 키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업별 노조에게 노조 임원에 대한 노조 전임자에 대해서 어떤 보수를 지급하라고 하면 노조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그동안 관행적으로 이 사용자가 노조에 대해서 임금을 지급하는 이런 일들이 쭉 있어 왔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급기야 2010년도 통계에 의하면 연간 한 4천억 정도 이렇게 나가는 이런 문제들이 좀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노조 전임자 중에는 이렇게 임금을 받는 것만 좀 자기의 특권으로서 누리려는 이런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런 문제를 좀 조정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2010년 7월 1일부터는 노조 전임자한테 임금을 지급하지 않도록 이것이 이제 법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전임자한테 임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는 이 문제도 1997년 법에서 이미 정해진 거지만 그동안 시행이 유보되고 있다가 2010년 7월 1일부터는 전임자한테 임금을 주지 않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노조의 자율성에서 살펴보았지만 사용자로부터 어떤 운영비를 지원받지 않고 노조 전임자조차 노조 스스로의 재정으로 부담하게 되는 그러한 노조의 자주성의 원리가 회복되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한 30년 이상 전임자한테 임금을 주어오다가 갑자기 이걸 안 주게 되니까 이게 노조한테 굉장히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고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문제를 좀 해결해 주려고 만든 새로운 제도가 여기 2010년에 같이 만들어졌는데 그 제도를 뭐라고 하죠? 바로 근로시간 면제제도라고 하죠. 근로시간 면제제도. 그래서 이 근로시간 면제 또는 뭐 영어 표현을 써서 time off라고 하는데, 요 제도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그 노조의 재정을 지원해 주려는 그런 보완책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근로시간 면제 제도는 사업 또는 사업장별로 조합원 수, 조합원 수의 그 규모에 따라서 근로시간 면제 한도를 정해 놓습니다. 근로시간 면제 한도를 정해서 그 한도 내에서는 어떤 근로자나 또는 전임자가 노조 활동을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임금을 지급할 수 있는 유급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근로시간 면제자로 지정되는 이분들이 뭐 주로 노조 전임자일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노조 전임자한테 임금을 주지 않는다라는 그 금지를 어느 정도 좀 보완해 주려고 근로시간 면제 제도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회사에 가보면 이게 이제 착각을 하셔가지고 마치 이 근로시간 면제의 한도 내에서만 전임자를 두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셔서 전임자 수를 막 무조건 끌어내리려고 해서 그래서 노사 간에 굉장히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이 근로시간 면제 한도의 취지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예, 근로시간 면제 한도는 어느 정도 지원해 줄 수 있는 한도를 정해주는 것 뿐이지 그것까지만, 그 숫자까지만 전임자를 두라는 건 아니죠. 그래서 노조 규모는 큰데 이 면제 한도에 맞는 수만큼만 받아가지고는 노조를 운영하기가 어렵다라고 본다면 이것을 초과하는 전임자를 둘 수는 있습니다. 다만 유의하실 점은 그 전임자에 대해서는 사용자가 임금은 주지 않으니까 노조 스스로의 재정으로 그분들을 보조해 줄 필요가 있다는 점, 이 점만 서로 이해하신다면 크게 오해는 없을 거로 봐집니다. 그래서 노조 전임자 제도와 이 근로시간 면제 제도, 이것이 서로 보완적으로 작동하는 것이지 어느 한쪽이 어느 제도를 침해하려는 그런 의미는 아니라는 점, 이 점에 좀 유의하신다면 노사 분쟁에 많은 그 예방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조에 관련된 기간의 문제 그리고 노조 전임자의 특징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린다면 이 노조 전임자는 근로제공을 면제는 받기는 하지만 근로관계가 끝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휴직 상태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휴직 상태에 있다. 그래서 이런 노조 전임자의 근무 상태에 대해서 특이한 점은 노조 전임자에게도 출근 의무가 있다고 하는 점이죠. 그래서 우리 그 교재에 보시면 우리 대법원 판례가 그 점을 알려주는데 교재 20페이지에 대법원 판례에서는 노조 전임자의 출근 의무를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노조 전임자라 할지라도 사용자와의 사이에 기본적인 근로관계는 유지된다 이것이죠. 그래서 노조 전임자의 경우에 있어서 출근은 통상적인 조합 업무가 수행되는 노조 사무실에서 조합 업무에 착수할 수 있는 상태에 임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노사가 잘 이해하신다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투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노조 전임자는 휴직 상태에 있기는 하지만 결국 그 노조 전임자라서 활동하는 노조 활동 자체가 회사의 업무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노조 활동을 하다가 어떤 재해를 당하는 경우 이것은 업무상 재해에 해당하는 것으로 인정하는 점을 그 다음 판례에서 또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참고하신다면 노조 전임자의 지위에 대해서 뭐 크게 다툴 일은 없을 것이고, 또 새로 도입된 근로시간 면제 제도와 함께 어떻게 보완적으로 작용할 것인가, 수용할 것인가, 이런 점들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끝으로 노조 활동을, 노조를 운영해가는 가장 중요한 원칙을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노동조합의 민주적 운영이라고 하는 것이죠. 노동조합의 운영은 항상 민주적으로 운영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노동조합 활동을 끌어가는 두 가지 축이 뭡니까? 앞에서 배우셨던 자주성의 원칙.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것이 민주성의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노조가 자주성과 민주성 어느 것 하나가 없다면 사실은 노조로서의 존립 의미가 별로 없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가지가 반드시 갖추어져야 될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노조가 민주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 담보하기 위해서 우선 노조 규약을 잘 만들어야 되겠죠. 예, 노조 규약을 잘 만들어서 이 규약에 의해 가지고 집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면 이 노조가 어떤 특정 간부의 자의에 의해서 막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원리 원칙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러한 민주적인 단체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조합원들이 균등하게 참여해야 되죠. 조합원들에게 어떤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만 조합원을 이렇게 좀 차별한다고 하고 권리를 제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합비 안 낼 때입니다. 예, 그러니까 조합비를 제대로 안 내면 어느 정도 제한받을 수 있지만 그 외에는 항상 조합원이 균등하게 차별 없이 대우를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조합에 해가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조합원에 대해서 노조가 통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조 자체에서도 조합원을 징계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다만 그 노조의 징계는 어떤 특정 계파끼리 싸움에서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규약에 맞추어서 그 규약에서 정한 징계 사유에 해당될 때 그 절차에 맞추어서 징계를 한다면 그런 것은 정당성이 인정될 수가 있을 거로 봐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중요한 점, 노조 규약을 잘 만들고 조합원이 균등하게 참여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민주적인 어떤 통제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를 갖춘다면 노조는 민주적으로 운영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총회를 열지 않으려고 하거나 이렇게 기피하는 이런 경우를 볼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항상 행정관청에다가 어떤 회의 소집권자를 요청해가지고 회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노조가 민주적 운영하는 데 대해서 여러 가지 걸림돌들을 다 제재할 수 있도록, 없앨 수 있도록 이렇게 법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교재 24페이지에서부터 보시면 바로 이런 노동조합의 민주적 운영과 관련돼서 중요한 몇 가지 제도들을 정리해 두었으니까 그 점을 잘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노동조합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가끔 이렇게 물어보면 애로사항 중에 하나가 행정관청이 너무 지나치게 관여하는 것 같다. 이게 뭐 노조를 너무 간섭하는 거 아니냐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 27페이지에 보면 이 노동조합에 대해서 우리 행정관청이 어떻게 관여할 수 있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두었는데요. 바로 이 행정관청이 노동조합을 관여한다는 것은 말하자면 후원해 주려고, 지원해 주려고 관여하는 것이 원칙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헌법상 단결권이 기본권으로 보장되니까 국가라 할지라도 그 단결권을 침해하는 행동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 노동조합법에서 노조 설립을 신고한다든가, 뭐 노조의 어떤 문서를 열람한다든가, 어떤 지시를 하거나 보고를 받는다든가 하는 이런 행정관청이 관여하는 수준들, 그 다음에 회의 소집자가 회의를 열지 않거나 없는 경우, 그럴 때 회의 소집권자를 지명해 준다든가 하는 이런 정도의 역할들은 사실은 노동조합을 지원해 주려는 역할이라는 점, 이 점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행정관청의 노동조합 관여는 조성적, 후원적 관여지 거기에 대한 어떤 간섭적인 그런 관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 이런 점들을 우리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자세한 점들은 교재 27페이지에서부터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헌법 33조가 단결권, 단체교섭권, 단체행동권이라는 노동 3권을 보장하고 있는 이상 그 하위 법령들이 모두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방식으로 움직여야 될 것이고, 그건 당연히 행정관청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사용자도 마찬가지고 노동조합도 그러한 목적에 맞게끔 움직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동조합의 의미, 그 다음에 노동조합의 운영 원칙, 자주성과 민주성이라는 이 두 가지 원칙을 절대로 잊지 않도록 하셔서 노조를 운영해 가시고 활동해 가신다면 아마 그러한 노조 활동을 통한 건전한 노사관계의 발전, 그리고 우리 근로자들의 경제적 사회적 지위의 향상이라는 목적들이 모두 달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1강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